삼월 이십일 비트코인의 추가 상승을 전망했고 다행히도 비트코인은 예상했던 움직임대로 갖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비트코인이 추가 반등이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앞으로 저의 전략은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우선 제가 보고 있는 현재 시장 관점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큰 그림에서 비트코인은 아직 이 고점이 다 나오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저는 고점을 한 번 더 높이는 상승이 남아있다고 보고 있어요. 나스닥도 관세 이슈로 최근까지 그 하락이 깊었습니다. 최근 고점부터 대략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가량 각도가 이런 식으로 가파르게 내려왔다라는 건 그만큼 하락의 힘이 크다라는 건데, 나스닥도 최근 저점을 찍었던 삼월 십일일 이 저점을 형성한 뒤로 한 번 브레이크가 걸렸고 차트를 우측으로 끌고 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추후 반등 뒤 하락이 한 번 더 나오더라도 저는 여기서는 적어도 단기 반등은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다행히도 단기 관점에서 운이 좋게도 예상했던 흐름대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저는 저점에서 거래량을 터뜨렸던 그 기준점과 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왔던 구간에서 저항을 받았던 이 매물대를 에프오엠씨에서 거래량을 돌파하는 그 봉이 나왔기 때문에 하락에서 매수를 담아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저번 영상에서는 저도 손실 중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주말간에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와주면서 다행히도 비트코인은 약수익권으로 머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도 충분히 일 차로 목표했던 금액인 구십 케이를 넘기는 그 상승까지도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구십 케이를 넘기는 상승분이 나와준다면 비트는 추세가 최근에 내려왔던 이 하락이 상승으로 전환되는 움직임 역시도 기대해볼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과거 반등을 봤었던 이유와 근거, 그리고 현재까지도 유효한지를 살펴보면서 제가 보고 있는 목표 상승 도달 시 비트는 추세 전환을 기대해보고 있고, 추세 전환이 나올 시에 일 차 상승으로는 구십구 케이, 이 차 상승으로는 전 고점인 백구 케이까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목차 과거 영상 복귀입니다. 저는 저번 영상에서 비트는 하단으로 중요 지지라인은 팔십일 점 일 케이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다시 비트코인은 팔십사에서 팔십오 케이를 돌파하는 상승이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십일 점 일 케이는 삼월 십일일에 나왔던 저점이며 한 시간 봉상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높이고 있는 다우 이론에 의한 상승형 패턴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팔십일 점 일 케이를 깨지 않는다면 반등 가능성을 좀 더 열어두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현재도 그 관점은 동일하게 보고 있습니다. 비교 대상으로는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오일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왔던 차트에서도 저점과 고점을 높이고 있는 패턴 뒤에 급등이 나왔던 것처럼 현재 차트에서도 저점과 고점을 높인 뒤 반등하는 관점으로 현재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등에 대한 진입 타점에 대해서는 비트갱스터 관점 공유방에 전부 다 공유를 드렸던 것 같아요. 삼월 이십일 오후 한 시 사십삼 분 돌파가 나오고 하락이 나왔던 그 구간에서, 지금처럼 하락이 나오는 구간에서 저는 롱 포지션을 조금씩 다시 담아볼 계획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반등이 나온다면 일 차 목표값은 구십 케이를 넘기는 상승을 보고 있다. 보시는 브리핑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관점 공유방에서 가져온 사진이고요. 보시듯 밤늦게라도 변동성이 있는 구간 혹은 필히 체크해야 되는 그 자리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브리핑으로 호흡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오늘 고정 댓글에 입장 링크 남겨드렸으니 브리핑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입장하셔서 늦지 않게 브리핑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주제로 현재 구간에서 보고 있는 비트코인 저항 자리와 동시에 추세 전환, 그리고 앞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반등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하단으로는 중요 지지 라인은 팔십일 점 일 케이를 동일하게 보고 있습니다. 상단으로는 팔십구 케이를 추세의 변곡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말씀드렸지만 과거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상승 직전 패턴이랑 현재 단기봉 패턴에서 다우 이론에 의해 저점과 고점을 높이고 상승이 나오는 구간을 기대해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동시에 비트는 최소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 그 반등문을 기대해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현재 구간에서 최소 플러스 십 퍼센트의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이유는 테더 dominance에 있습니다. 테더 dominance는 비트코인과 반대로 움직이는 차트입니다. 테더 dominance가 올라가면 비트코인은 반대로 하락합니다. 최근 테더 dominance가 하락 채널을 그리면서 비트코인의 강한 상승장이 출현했었고, 테더 dominance가 하락 채널을 돌파하고 급등이 나왔던 구간에서 테더 dominance는 상승 채널을 그리며 급등했고, 급등이 났던 자리에서 비트코인은 하락이 출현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기대해야 되는 건 다시 현재 이 상승 채널을 끝내고 이전처럼 다시 하락 채널을 그리면서 비트코인이 반등하는 관점을 기대해 봐야겠죠. 그럼 현재 이 테더 dominance 차트를 자세히 보게 되면 현재 테더 dominance는 상승 채널의 상단부를 돌파한 뒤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오는 움직임이 나왔으며, 과거 돌파한 이후 다시 캔들이 안으로 들어왔을 때 채널의 중단부까지 그 하락이 나왔듯이 현재도 저는 채널의 중단부까지 그 하락이 출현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락폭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입니다. 최근 단기적인 반등에서 테더 dominance는 삼월 이십일일 채널의 상단을 다시 저항받았고 주말간 시간을 끌고 반등하면서 이격을 다시 벌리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저는 캔들이 다시 이 채널 밖으로 나가지 않는다면 목표했던 채널의 중단부까지 그 하락을 기대해보고 있고, 더 나아가서 저는 채널의 중단부를 찍는 움직임이 나와준다면 이번에는 채널의 하단부까지도 그 하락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만약 삼월 이십일일에 나왔던 이 단기 고점부터 채널의 중단까지 마이너스 십 퍼센트 하락이 나온다면 비트 기준으로 플러스 십 퍼센트 반등이 나왔을 때 형성될 수 있는 이 고점은 구십일 점 오 케이입니다. 비트코인이 구십일 점 오 케이까지 그 반등분이 나와준다면 해당 구간은 일월 이십일에 최고점을 찍었던 백구 케이 고점부터 내려왔던 첫 번째 고점과 두 번째 고점을 이었을 때 이어지는 이 추세선을 세 번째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오게 됩니다. 해당 움직임은 제가 과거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첫 번째 고점과 두 번째 고점을 이었던 이 추세 라인을 세 번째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와 주었을 때 최소 두 번째 고점까지 상승, 최대로는 최초 하락이 시작되었던 부분까지 그 반등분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자리에서도 동일한 상승분이 나와준다면 두 번째 고점은 구십구 케이, 그리고 첫 번째 고점인 백구 케이까지도 그 상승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일 차 상승과 이 차 상승을 구십구 케이와 백구 케이를 말씀드렸던 이유입니다. 뿐만 아니라 영상 초반부의 예시를 들어드렸었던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패턴에서도 첫 번째 고점과 두 번째 고점을 이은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최초 하락이 시작되었던 부분까지 그 반등분이 일 차로 나와주었고, 가장 이상적인 그림은 추세 돌파가 나오고 추세를 다시 retest하는 움직임, 추세를 돌파하고 추세를 다시 retest하는 움직임, 혹은 강하게 돌파가 나오면서 이런 두 번째 고점 자리를 돌파하고 지지받았을 때 최초 하락이 시작되었던 부분까지의 그 상승을 전망할 계획입니다. 결국 다시 말하면 지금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께서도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나오는 구간에서 진입을 잡더라도 저는 이 구간에서부터라도 저는 최초로 일 차로는 하락의 중단부까지, 그리고 최대로는 하락이 최초 시작했던 백구 케이까지 그 상승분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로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요약해보면 하단으로 중요 지지라인은 팔십일 점 일 케이 다우 유로 내에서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상승형 패턴을 그려주고 있다. 현재 패턴을 유지했을 시에 팔십사에서 팔십오 케이를 돌파하면서 상승폭은 비트 기준으로 플러스 십 퍼센트 반등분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비트가 플러스 십 퍼센트 반등분이 나와준다면 비트는 구십일 점 오 케이까지 상승분을 기대해 볼 수 있다. 구십일 점 오 케이까지 상승분이 나와준다면 네 시간 봉상 상승 그 추세 라인을 돌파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일 차로는 구십구 케이, 이 차로는 백구 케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다.